반니다 퀀트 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자, 코인 종목들 핵심을 철저하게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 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빅 분석 영상이고요 현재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최근에 간간히 양봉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예전 같지가 않죠 지금 보유하시는 분들께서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참 고민이 되는 시점이라고 봅니다 자 먼저 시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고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빅은 토큰화된 신원확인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위치라던가 나이라던가 전부 발급 문서까지도 시빅패스에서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88만개의 시빅패스가 발행이 되었고요 자 무려 570건이 넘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이 시빅 홈페이지에서 시빅패스가 얼마나 훌륭한지 자랑을 하고 있는데 무려 99%의 사용자가 만족을 했다고 할 만큼 기능이 상당히 훌륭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시빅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당연히 솔라나가 있는데요. 지난 3월 26일에 구 트위터 현 X에서 시빅 패스와 솔라나가 통합되었다는 소식이 발표가 됐습니다. 시빅에서는 전송 후크라고 하는 새로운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 전송 후크를 통해서 시빅 패스와 토큰 확장을 통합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12에서 요즘 상당히 곽광 받고 있는 RWA 기능도 집어넣었고요. 자, 월드 코인에서 제시한 세계 기본 소득 UBI도 넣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3월의 급등은 이런 다양한 부분들이 반영된 그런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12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을 보시려면 당연히 비트코인 현재 위치, 흐름을 봐야 되겠죠. 모든 코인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자, 박스권 흐름이 진행이 되, 계속해서 되고 있고, 자, 시장도 예전만큼 탄력적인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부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이 그동안 강하게 많이 올라왔었기 때문에 조정이 오는 것 뿐이지, 그 외에 다른 이유들은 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자, 주봉상 이 RSI 지표를 보시게 되면, 현재 수치상으로는 66이 나오고 있죠. 이 rsi 지표는요 종목의 과열 여부 고점 파악 그리고 저점 파악할 때도 활용을 하는데 자 80이 넘는 경우가 과열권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고점에서 93이 나와 줬었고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과열이 되어 있었고 이제는 많이 빠지면서 기간 조정도 이어지면서 많이 해소가 됐다는 얘기죠 그리고 예전 횡보 기간에서 최대로 빠진 시점이 자 이때죠 이때는 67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는 조정의 끝이 거의 다와 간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모든 상승파동은요 올해 저점부터 올해 고점까지 자 이때 상승률이 95%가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 상승 3파와 5파가 거의 동일한 크기로 파동상 단순 조정 구간으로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게다가 지난 구간에서도 보시면 이 주봉상 20선 이 오렌지색 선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가격과 20선의 이격을 좁히면서 자이 20선 기준으로 반등을 크게 해줬죠 지금도 계속해서 수렴하면서 결국에는 이 20선과 이격을 거의 좁혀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올해 초랑 비슷하게 20선에서 이격을 좁힌 상태에서 한번 찍어주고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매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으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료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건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5819-7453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을 다 담아 전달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종목 차트 보면서 본격적인 단기 대응 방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가격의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은 불리한 가격대인지 자 이거 먼저 봐야 되는데요. 자 시빅 같은 경우는 지난 2월부터 시작한 상승파동, 상승 5파가 확실하게 3월에 끝난 상황이죠. 자, 자, 그리고, 자, 그리고 하락 3파도 끝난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봉으로는 확실하게 보이진 않지만, 일봉으로는 확실히 끝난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이제는 새롭게 진입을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주봉상 RSI 수치가 56이 나오고 있죠. 일반적으로요. 이 RSI 지표는 종목이 과열인지, 그리고 고점파, 저점파 갈 때도 활용을 하는데, 지금은 과열권에서 확실하게 크게 멀어진 상황이고요. 자, 참고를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2021년 불장일 때도 최고점에서 RSI 수치가 93이 나왔고요. 3월에서 고점에서 RSI 수치가 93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최저점에서는 43이 나왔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56은 네, 상당히 많이 조정이 된 상황으로 파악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도 어느 정도 조심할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고점 대비 하락률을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죠. 이 엄청나게 큰 빔을 쏘지 않는 이상 조정은요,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50% 떨어진 지점, 그리고 66% 떨어진 지점부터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는데, 자, 1 0도요이 최고점에서 지난 저점까지, 자, 이때의 하락률이 50%입니다. 정확히 50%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반등이 나와 줄 수가 있겠다. 상승 추세에 나와 줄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가지 중요한 점은요. 이 3월 상승에서작년에 고점을 뚫고 올라가졌다는 건데요. 자, 이런 고점을 뚫을 때 세력들의 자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만큼 고래 세력들도 최대한 종목을 끌고 갈 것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자, 다시 한번 끌어올려서 고점에서 매도 다시 한번 할수 있겠다라고 보는 것이죠. 자 대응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종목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요 는 저점을 지켜주면서 저점을 지켜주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로 내려올 때는 저점을 계속해서 크게 깨면서 내려가게 되고요. 자 그런데 우리 종목 어떻게 진행되고 이 있죠? 자 이제 더 이상 저점을 깨지 않고. 자 여기 부근에서는 지켜주는 상황이 되고 있고 계속해서 횡보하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히 218원 기준으로요 벌써 218원 기준으로 4주간 4주간 지켜주는 상황이 되고 있죠 즉 하방 안정화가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세력들이 이 바닥 라인을 잡고 있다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 됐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대응할 만한 가격 라인에 와 있다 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218원 기준으로 w자 쌍바닥을 그려줬죠 자이 가격 라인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가격 라인이고 자이 가격 기준으로 매수 맥점의 신호가 나와 줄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여기 기준으로 모든 게 결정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어요 일봉차트로 보시면은 일봉차트에서는 좀더 세밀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말씀드린 218원에 줄을 쭉 그어 보시면은 이때 정확히 저점 찍어 줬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정확히 이때 저점을 찍어주면서 말씀드린 W자 쌍바닥을 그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살짝 내려오긴 했지만 여기는 닿질 않았고요. 지금 좀 내려오면서 다시 한번 닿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딱 맞게 떨어진 부분들, 떨어진 자리들. 자, 이거를 주차를 잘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봉이 됐어요. 자, 이번에도 지켜지는지 확인을 하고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 보고요. 자, 이 라인에다가 다시 한번 신호를 준다면 강하게 칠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분명히 지난 영상들에서 중요한 시점들 말씀드렸었고, 매수 맥점 시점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매수 맥점을 못 잡아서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수익을 놓치고 계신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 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경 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 1 0 5 8 1 9 7 4 5 4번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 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코스코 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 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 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5819-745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